밀가루 포대에 큼지막하게 그려져 있던 백곰 브랜드, 백곰 캐릭터 혹시 기억을 하십니까? 이 백곰을 입은 캔맥주가 요새 없어서 못 팔 정도라고 하는데요. 그때 그 시절을 그리워하는 소비자들의 지갑을 여는 제품들이 부쩍 늘었다고 합니다. 취재 기자와 조금 더 자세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김완진 기자 나와 있습니다. 김 기자, 사실 곰표 하면 밀가루가 대표 제품 아닙니까?
네. 그렇죠.
이게 곰표 캐릭터를 입은 맥주가 요즘은 또 인기라고요.
네, 아마 곰표하면 말씀하신 대로 밀가루 포대, 예전에 어렸을 때 골목길 슈퍼에서 보셨던 분들 많으실 겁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 맥주캔에 백곰 마스코트인 표곰과 복고풍 글씨 등 옛 디자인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는데요. 편의점 CU가 대한제분과 협업해서 내놓은 수제 맥주입니다. SNS와 블로그에서 촌스러운데 끌린다라는 반응이 쏟아지면서 판매도 크게 늘었는데요.
네.
관계자 얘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곰표 밀맥주는 별도 홍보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초도 물량 10만 개가 3일 만에 소진되고 가장 최근 일주일 동안에는 30만 개가 판매되는 등 그 인기가 나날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네, 진짜 인기가 어마어마한 것 같은데 애초에 이렇게 곰표 브랜드 자체가 핫해진 이유가 있을까요?
네. 일단 브랜드를 가진 대한제분이 먼저 나섰는데요. 곰표가 잊혀지면 주 고객들이 다른 브랜드로 돌아설 수 있다라는 위기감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지난 2018년 표곰이 찍힌 티셔츠를 만들어 파는 업체를 발견하고 대한제분이 협업을 제안했는데요. 이렇게 나온 티셔츠가 화제를 모았고 이후에 패딩 점퍼와 치약 그리고 화장품까지 다양한 제품이 나왔습니다.
저 패딩 제품은 저도 봤던 것 같은데 이렇게 추억을 자극하는 추억 소생템 말하자면 또 다른 것들도 있을까요?
네. 네, 동서식품 맥심이 한정판으로 내놓은 빨간 병 텀블러도 있습니다. 1980년대에 커피를 사면 사은품으로 줬던 이 보온병 디자인을 재현을 했는데요. 지난 4월에 나오자마자 다 팔렸고 또 재판매 물량도 바로 품절됐다고 합니다.
네.
지난 4월에는 하이트진로가 50년 만에 푸른 두꺼비를 되살려 진로 이즈백을 내놨는데 나온 지 7개월 만에 1억 병이 팔렸습니다. 관련해서 소비자 얘기 한번 들어보시죠.
네.
단순히 소주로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제 우리의 하나의 추억과 재산이었지. 그때가 그래도 뭐 부족하지도 않았던 것 같아. 지금보다 오히려 물질적으로나 오히려 뭐 정신적으로는 그때가 더 풍요로웠던 것 같아요.
새로운 기술을 개발하는 건 아니다 보니 쉬운 마케팅이면서도 또 소비자에게는 통하는 마케팅이다 보니 과거의 소재를 불러와 가지고 소비자들에게 좀 새로움을 주면서 사람들에게 또 따뜻함을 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추억은 뭐 미화되기 마련이지만 이렇게 기억할 수 있는 과거가 또 현재를 살아가는 데는 힘이 되기도 한다는 점에서는 긍정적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김 기자 잘 들었습니다.